북한이 한미의 정례 연합훈련인 자유의 방패에 대해 전쟁 연습이라며 반발했습니다. 문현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 국방성은 오일 대변인 담화에서 미국과 대한민국이 정전 상태 지역의 정세에 예측 불가능성을 증폭시키는 도발적인 합동 군사연습을 또다시 개시했다는 내용으로 지적했다고 조선중앙통신이 보도했습니다. 이런 주장 속에 북한 국방성은 주권 국가에 대한 군사적 위협과 침공 기도를 더욱 노골화하고 있는 미국과 대한민국의 무분별한 군사연습 소동을 강력히 규탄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국방성은 한미를 향해 행동을 계속 주시할 것이며 안보 환경을 강력히 통제하기 위한 책임적인 군사활동을 계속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날 시작한 한미연합연습 자유의 방패는 북한의 핵 위협 무력화 등에 중점을 둬 오는 십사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연습 기간에 전략폭격기나 핵 추진 항공모함 등 미군 전략자산이 한반도에 전개될 가능성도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방뉴스 문현구입니다.